걸그룹 우주소녀 루다가 오랜 기간 동안 자신을 둘러싸고 있던 열애 루머에 대해 해명을 했다고 합니다. 지난 십팔 일 루다는 우주소녀 공식 브이라이브를 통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여 팬들과 소통을 하였고, 이날 루다는 젓가락질을 알려달라는 한 팬의 요청에 제가 육 년 차이니 이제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. 라고 운을 떼면서 열애 루머에 대해 언급을 시작했으며, 이 당시 루다는 제가 젓가락질을 못했는데 노력해서 잘하게 된 케이스라 이상형을 젓가락질 잘하는 사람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. 왼손으로 젓가락질하는 사람이라고 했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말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지금은 젓가락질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. 정말로 이 이야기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묵은 체중이 내려가는 기분입니다. 라며 열애 루머에 대해 해명을 했다고 합니다. 이천십육 년 우주소녀로 데뷔하여 팀 내 유닛인 우주소녀 쪼꼬미로도 활동을 했었던 루다에게 약 오 년 전 한 명의 팬이 루다에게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요? 라고 질문을 했고, 이에 루다는 왼손잡이에 젓가락질 잘하는 사람이 좋습니다. 라고 대답을 했는데, 이후 일부 누리꾼들은 이상형이 구체적이라는 이유로 남그룹 몬스타엑스의 아이엠과 추측성 열애 루머를 퍼뜨렸었습니다.